자, 오늘은 일반적으로 흔히 사용되고 있는 상황에서 전기기구에 아무런 장치도 없고 물속에 잠겼을 때 누전이 발생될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의 그 전기 제품을 물속에 담궜을 때 이 물속이 얼마나 위험한지 그 상태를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전기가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, 문제가 있었을 때, 이 회로에 무슨 문제가 있었을 때는 이 접지기를 통해서 차단기가 이렇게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. 근데 지금은 전기가 문제가 발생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접지를 빼놓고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. 자, 이렇게 물속에 불이 들어왔을 때 2.4V밖에 안 나오네요. 다시 콘센트를 반대로 꼈어요. 아, 그때는 220V가 나오네요. 차이가 있네요. 아주 위험한 상태예요. 이거 지금 위험한 상태예요.